예, 안녕하세요. 대서양 크루즈입니다. 오늘부터 자, 이 강의는 이제 위험물 안전관리부터 해서 그 응급처치까지 해서 그 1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험물 볼게요. 자, 1류 위험물부터 해서 이제 6류까지가 있는데, 우선 1류부터 6류까지 이게 뭐다는 게 이제 시험에 나와. 이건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자, 1류 산화성 고체입니다. 자, 139, 139로 암기를 하시고, 자, 구체적으로 이렇게 막 이게 뭐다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산소가 많이 들어있는 뭐 고체다, 그 정도만 가볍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강산화제로서 다량의 산소가 함유가 되어 있죠. 자, 가열, 충격, 마찰 등에 의해 분해되고 산소도 방출됩니다. 자, 이 부분은 다 시험에 나오는 거라서 뭐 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시험에 나오는 부분만 제가 죽여드린 거니까요. 자, 1류, 자, 2가고, 가고, 2가고. 자, 가연성 고체입니다. 자, 불에 잘 타는 그런 고체라고 생각하세요. 저온 착화하기 쉬운 가연성 물질이고요. 연소시 유독가스가 발생합니다. 자, 3류입니다. 3, 3자금, 자연발화성 금수성입니다. 자, 물 쏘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자, 물과 반응하거나 자연발화에 의해 발열되거나 또는 가연성 가스가 발생합니다. 자, 물 쏘면 이제 가연성 가스, 보통 뭐 수소 이런 게 보통 발생이 되거든요. 그래서 절대 물 쏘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3자금, 자연발화성 금수성 물질인 거예요. 자, 사류, 인화성 액체입니다. 자, 기름 생각하시면 돼요. 인화하기 쉽다. 자, 불에 잘 붙기 쉽다 생각하시고, 증기는 대부분 공기보다 무겁습니다. 자, 그리고 물보다 가볍고 물에 녹지 않는다고 했는데, 여기가 이제 물일 테고요. 보통 이제 기름이 물보다 가벼우니까 이렇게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불이 이렇게 붙는 거예요. 물에서 나오는 증기를 갖다 수증기라 그러고, 기름에서 나온 걸 갖다 이제 유증기라 그러죠. 여기서 이제 증기가 이렇게 발생이 되는데, 여기에 이제 불이 붙는 거예요. 그러면 이 증기, 자, 이 증기가 공기보다 가볍다면 어떻겠습니까? 이거 뭐 다 이렇게 비산되고 날아가 버리겠죠. 근데 이 증기가 <clears throat> 유증기가 이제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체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눈에 볼 때는 불이 이렇게 붙는 것으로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증기는 대부분 공기보다 무겁습니다. 자, 그 다음 오류입니다. 오류. 자, 오자반, 오자반 이렇게 암기를 하시고, 자, 가연성으로서 산소를 함유하여 자기연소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연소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가열, 충격, 마찰 등에 의해 착화되고 폭발됩니다. 자, 오류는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이거는 뭐 실질적으로 불 끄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제 주위에 이제 연소되는 걸 확 방지하는 정도만 그치고 자체 내에 끄는 수밖에 없어요. 자, 육류입니다. 육류, 육산액. 산소가 많이 드는 액체라고 생각하시고, 강산으로 산소를 발생하는 조연성 액체입니다. 자체는 이제 불에 붙질 않은데 이제 산소를 발생하는 조연성, 그 타는 걸 갖다가 도와주는 그런 걸 생각하시면 돼요. 자, 산소가 자체가 이제 조연성이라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조연성 액체라는 이렇게 표현을 쓰는 거예요. 자, 육산액, 육산액 이렇게 반드시 암기를 합니다. 자, 이 정도 충분합니다. 위험물은. 자, 그 다음에 전기 안전관리 갈게요. 자, 이것도 이거 세 가지만 알면 돼요.
전기화재 종류입니다. 자, 단락에 의한 발화입니다. 자, 단락이라는 게 단자가 짧은 단자거든요. 짧은 단입니다. 자, 전기가 뭐 이렇게 있다고 쳐요. 이게 뭐 플러스 선이고 마이너스하고 선이라고 치면은 여기 이제 뭐 부하, 즉 전구가 있다고 쳐봐요. 그럼 중간에 단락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 선이 이렇게 붙는 겁니다. 짧게 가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저항이 이게 여기가 크고 여기는 저항이 없어요. 그냥 전선이기 때문에 전류가 다 이런 식으로 흘러가겠죠. 그러니까 과전류가 되고 또 과전압 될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 자, 단락이 그런 뜻이에요. 자, 단락 합성 같은 말입니다. 자, 과부하에 발화. 자, 허용 전류, 정격 전압 등의 값을 넘겨 사용한 경우. 자, 충분히 이해되죠. 그 다음 누전에 의한 발화. 뭐 이것도 뭐 충분히 이해되죠. 전류에 통로된 이외 곳으로 전류가 흐르는 현상인데, 자, 시험에 장난치는 게 뭐냐 그러면 이게 화재, 전기 화재에서 날 수 있는 충분히 종류라는 걸 이해하실 텐데, 자, 보호절연, 이거는 감전사고 방지 대책이지 전기 화재 종류가 아니죠. 자, 절연 나오면 이거는 이제 화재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스 부분인데요. 이거는 이제 LNG, LPG 특성을 갖다 구별하는 문제가 이제 단골로 나옵니다. 자, LNG가 액화 천연가스고요. 자, LPG가 액화 석유가스입니다. 자, 영문자랑 이제 한글 이거 다 기억을 해야 돼요. 이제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참고 이거는 뭐 실질적으로 시험에 직접적으로 나오는 부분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기 쉽게 위해서 이제 제가 설치를 해 놓은 거예요. LNG는 석유를 생산할 때 부산물로 나오는 천연가스고, LPG는 석유화학 공정에서 우리 뭐 가솔린, 등유, 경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추출하잖아요. 온도에 따라서. 그럴 때 이제 증류할 때 이제 나오는 걸 갖다가 이제 LPG라고 하고, 주성분은 메탄이고 LPG는 프로판, 부탄입니다. 자, 화학식 이거 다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화학식도 이제 나옵니다. 용도는 도시가스고요. 자, LPG는 공업용, 자동차, 그 다음에 가정용입니다. 폭발 범위도 이제 암기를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5에서 15이고 프로판, 부탄도 이제 여력이 되면 꼭 암기를 합니다. 자, 비중인데 LNG는 공기보다 가볍고요. LPG는 공기보다 무겁습니다. 자, 헷갈릴 수가 있는데 LNG 할 때 여기 N이죠. 그 다음에 LPG는 P입니다. A, B, C, D, E, F 그거 알파벳 그 노래 한번 불러보시면 N이 앞에 나와요. 그래서 이제 공기보다 가볍다 이렇게 한번 암기를 해보시고, 구체적인 숫자도 시험에 나오긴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좀 생각해 보시냐 그러면 공기의 비중, 자, 그냥 무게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공기 비중이 1이거든요. 그거는 0.6이니까 공기보다 가벼운 거예요. LPG는 1.5에서 2니까 공기보다 무거운 겁니다. 자, 그 다음 요 부분인데요. 이제 탐지기부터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LNG는 공기보다 가볍기 때문에 이것이 발설됐을 때 이제 천장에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천장부터 위에서부터 체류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빨리 감지를 해야 되니까 천장으로부터 30cm 이내, 즉 30cm 이내로 이제 떨어지진 마라, 그 뜻입니다. LPG는 공기보다 무겁죠. 그래서 가스가 이제 방설이 되면은 이제 밑으로 이제 체류를 하겠죠. 바닥에서부터. 그래서 바닥으로부터 30cm 이내에 이렇게 부착을 하게 됩니다. 즉 바닥으로부터 30cm 이내를 벗어나지는 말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가스 누설 경보기입니다. 자, 가스 연소기로부터 이거는 8m 이내고요. 요거는 가스 연소기로부터 이제 4m 이내죠. 자, 뭐 연소기가 이렇게 있다 치면은 이제 반경 이렇게 옆으로 쭉 가가지고 8m 이내까지. 아무래도 이제 이게 공기보다 가볍고 하니까 좀 뭔가 이제 빨리 이제 잘 옆으로 퍼질 것이고 좀 잘 비산도 되고 그럴 걸 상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경보기가 가스가 이제 넓게 퍼지니까 8m 이내까지 커버가 가능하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연소기는 이제 공기보다 좀 무겁기 때문에, 자, LPG는요. 그래서 가스 연소기로부터 4m 이내까지만 이제 경보기가 이제 커버 가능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위험물 전기 가스 안전관리 이 정도로 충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사장 안전관리부터 들어가 볼게요. 자, 공사장 안전관리 계획 및 감독인데, 자, 시험에 나오는 거는 자, 이 임시소방시설의 종류가 뭔지가 나옵니다. 공사장이, 소방시설이 많죠. 많은데 이제 공사장에서도 이제 사건, 사고가 많이 아니, 그 화재도 많이 일어나고 이제 재난도 발생하다 보니까 임시적으로 소방시설 설치하는데 여기 설치하는 종류를 갖다 아셔야 되는 거예요. 자, 가볍게 봅니다. 자, 이거는 뭐 충분히 글로 보고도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소화기 여러분들 뭐 흔히 보는 소화기 생각하시면 되고, 간이 소화장치. 자, 물을 방사하여 화재를 진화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비상경보. 자, 손을 눌러가지고 뺑 그 사이렌 소리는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화재가 발생한 경우 화재 사실을 알릴 수 있는 장치. 가스 누설 경보기. 자, 그렇죠. 그 다음에 간이 피난 유도선. 화재가 발생한 경우에 피난구 방향을 안내할 수 있는 장치. 그렇고요. 그 다음 비상 조명 등. 실내에 이제 깜깜하고 연기가 막 일어났을 때 어디로 피난할지 모르니까요. 자, 피난 활동을 활동할 수 있도록 통로 등에 설치해서 이제 자동 점등되는 장치, 이제 불을 밝혀주는 거예요. 그냥 방화포. 자, 용접, 용단 작업 시 발생하는 불티로부터 가연물을 점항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덮는 것이죠. 이제 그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 충분해요. 자, 이제 화기 취급 작업 감독 및 화재 위험 작업 허가 관리 부분인데요. 이 공사장 부분하고 이 부분은 그렇게 사실 출제가 이제 뭐 한 문제 정도 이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자, 나오는 부분만 제가 추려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볼게요. 자, 다음 하나에 해당하는 장소에서 용접, 용단 작업을 하도록 하는 경우에 화재 감시자를 지정해서 배치해야 되고, 다만 상시 반복적으로 용접, 용단 작업을 할 때 뭐 경보형 설비, 기구, 소화 설비, 뭐 소화기 이런 게 이제 갖춰져 있으면 이제 감시자를 갖다가 굳이 지정 배치 아니지 않을 수 있다라고 돼 있고, 그 장소가 이제 시험에 나옵니다. 자, 작업 반경 11m. 자, 숫자는 다 11, 11 뭐 이렇게 나오죠. 자, 11m 이내에 건물 구조 자체나 내부에 가연성 물질이 있는 장소. 뭐 여기서 이제 막 뭐 용접 작업도 하고 이럴 때 이 건물 자체 내에 불이 쉽게 탈 수 있는 그런 뭐 물질이 있다, 그런 생각하시면 돼요. 2번 바닥 하부의 가연성 물질이 작업 반경 11m 이상 떨어져 있지만 불꽃에 쉽게 발화될 우려가 있는 장소.
여기서 용접 작업을 할 때 비록 이제 11m 이상이 떨어져 있지만은 여기서 뭐 밑에다가 이제 바닥에다가 이제 뭐 쉽게 불 붙을 수 있는 그런 물질이 있으면 이제 그렇다는 거예요. 자, 좀 쉽게 이해되죠? 자, 3번 가연성 물질이 금속으로 된 칸막이, 벽, 천장 또는 지붕의 반대면에 인접해 있어 열 전도나 열 복사에 의해서 발화될 우려가 있는 장소. 자, 여기 뭐 이렇게 칸막이가 있지만 뭐 열 복사라든가 뭐 전도에 의해 가지고 또 쉽게 불 붙을 수 있는 그런 장소면은 이제 화재 감시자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자, 시험에 기출에 하면 되는 부분은요, 이 불티 부분인데 뭐 상식적으로 충분히 맞춥니다. 11m 이상 불규칙적으로 날아간다. 그러죠. 일정하게 11m 날아가지 않습니다. 뭐 온도라든가 뭐 순간적인 풍향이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당연히 불규칙이 날아가겠죠. 자, 그 다음 화기 취급 작업의 일반적인 자, 절차입니다. 자, 절차 순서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사전 허가가 있고 안전조치가 있고 작업 감독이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이 각각의 처리 절차의 내용하고 이 내용을 갖다가 연결시키는 그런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차근차근 보면 이것도 충분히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사전허가, 작업 허가를 내릴 때는 당연히 작업 요청을 하게 되고요. 그거에 대한 승인하는 걸 검토도 하고 다 허가서도 발급을 합니다. 자, 안전조치 안에서는 자, 안전교육도 하고 뭐 예방조치도 하는 게 있죠. 자, 교육 이거 연결시키면 되는 거예요. 화재 안전교육도 하고 비상시 행동 요령도 교육을 합니다. 화재 예방조치, 용접 및 보호구를 갖다 점검을 하고 소방시설도 작동을 확인을 하고 또 위험하다 싶으면 자, 불에 잘 타는 그 가연물을 갖다가 이동도 하고 보호조치도 하는 거예요. 자, 이제 감독이 들어갈 때는 화재 감시자 입회하에 감독도 하고 최종 작업 확인을 합니다. 자, 감시자 입회 하죠. 현장을 상주하고 화재를 감시하고 또 뭐 화재 취급, 화기 취급도 감독을 하고, 자, 최초적으로 이제 작업 종료도 이제 확인하는 부분입니다. 자, 차근차근 보면 이제 이해를 해요. 이제 근데 또 시험장에서는 또 좀 떨리기도 하고 시간 압박도 느껴지기 때문에 좀 실수를 안 하기만 하면 이 정도 문제는 충분히 맞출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종합방재실 운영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은 시험에 좀 은근히 좀 잘 나오는 부분입니다. 자, 근데 제가 죽여둔 부분만이라도 암기를 하시면 자, 시험에 충분히 이제 커버 가능해요. 자, 종합방재실의 운영. 자, 방재실이 뭐다? 자, 쉽게 뭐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뭐 소화 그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 있는 그 수신기라든가 뭐 CCTV라든가 이런 걸 설치해 가지고 재해를 갖다가 통합적으로 보는 거예요. 즉 컨트롤 타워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통합 감시 시스템 비교라는 게 있습니다. 자, 기존 감시 시스템은 장소적으로 통합된 개념이에요. 자, 기존 감시 시스템은 뒤에 나오는 이제 부분하고 이제 구별하는데, 우선 자, 이 부분을 잘 보십시오. 자, 예를 들면 뭐 보안실이다 그러면 뭐 CCTV 이런 것도 볼 테고, 주차하다 이런 관리실 같은 경우에는 차량 출입이라든가 이런 것도 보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그 장소적으로 이렇게 딱딱딱 나누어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장소별 정보의 수집 및 감시가 요구되고 이렇게 분산되다 보니까 비용, 장소, 인력이 많이 필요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통합 감시 시스템은 자, 이걸 갖다가 시스템적으로 통합하는 방식이죠. 아까는 장소적이고 요거는 시스템입니다. 이걸 구별하는 그 단어 구별하는 게 나와요. 당연히 이걸 갖다가 이제 통합적으로 이제 여기서 이제 하다 보니까 정보의 수집 및 감시가 용이도 하고 뭐 비용, 인력, 장소에 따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뭐 다 좋은 말이죠. 자, 그 다음 종합방재실의 구축의 효과입니다. 자, 보시면 다 좋은 말이에요. 뭐 화재 피해를 갖다가 최소화한다. 화재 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고요. 시스템 안정성의 향상도 가능하고 유지관리 비용도 절감하게 됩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제 또 설치 이제 대상인데요. 자, 초고층 건축물입니다. 여기도 설치를 하는 거예요. 초고층 건축물은 이제 층수가 50층 이상 혹은 높이가 200m 이상인 건축물입니다. 자, 보통 층고는 이제 4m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50 곱하기 4에서 이제 200이 나오는 겁니다. 자, 초고층 건축물하고 그 다음에 지하 연계 복합 건축물에 이제 종합 방재실을 설치하게 되는데, 지하 연계 복합 건축물이 뭐냐? 자, 가나의 요건을 다 갖춰야 되죠. 층수가 12층 이상이거나 일일 수용 인원이 5,000명 이상인 건축물로서 지하 부분이 지하 역사 또는 지하도 상가와 연결된 건축물입니다. 건축물이 뭐 이렇게 있으면 이제 지하에다가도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건축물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 건축물 안에 문화집회시설, 판매시설, 운수시설, 업무시설, 숙박시설, 위락시설 중 유원시설업의 시설. 자, 이거는 뭐 테마파크라든가 뭐 놀이기구 있는 뭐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놀거리 있는 데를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또는 종합병원과 요양시설의 용도의 시설이 하나 이상 있는 그런 건축물이면 이제 지하 연계 복합 건축물입니다. 자, 설치 기준을 볼게요. 자, 설치 개수는 이제 한 개가 원칙이죠. 한 개고, 단 100층 이상의 초고층 건축물 등의 종합방재실은 자, 이 방재실의 기능 상실하는 경우를 대비해서 종합방재실을 이제 추가로 이제 하나 설치를 하고, 혹은 보조 종합 재난관리 체계를 이제 구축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설치 장소를 볼게요. 이건 단골이죠. 원칙은 1층이나 이제 피난층이 하게 되는데, 2층이나 또는 지하 1층에 설치할 수 있는 경우는 자, 여기 초고층 건축물에 이제 특별 피난 계단이 설치되어 있고, 또 특별 피난 계단 출입구로부터 5m, 자, 5m 이내에 종합방재실을 설치하려는 경우에는 가능을 합니다. 그 다음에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관리사무소 내에도 출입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비상용 승강장, 피난 전용 승강장 및 특별 피난 계단으로 이동하기 쉬운 곳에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3번, 4번, 5번은 뭐 충분히 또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재난정보 수집 및 제공, 뭐 방제 활동의 거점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뭐 가능하죠, 충분히. 그 다음에 이제 소방관들이 쉽게 올 수 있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화재 및 침수 등에 의해 피해를 우려 입을 곳이 이제 적은 곳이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뭐 제가 줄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건 뭐 다 기출이 됐기 때문에요.
자, 종합방재실의 자체 이제 구조 및 면적을 갖다가 볼게요. 자, 다른 부분과 방화구역에 설치한다. 당연하죠. 자, 그 다음에 인력의 대기 및 휴식을 위한 종합방재실과 방화구역 된 따로 된 그런 부속실을 갖다가 설치를 하게 되고요. 자, 연면적, 자, 요거는 뭐 단골이죠. 자, 20제곱미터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출입문은 당연히 출입, 뭐 아무나 오면 안 되겠죠. 이제 출입 제한 및 통제 장치를 갖출 것입니다. 자, 그 종합방재실 안에 설치해야 될 설비도 이제 시험에 나오거든요. 자, 볼게요. 자, 요거 차근차근 보시면 충분히 이해돼요. 자, 조명 설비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뭐 급수 배수 설비도 있어야 되고요. 컨트롤 타워 해야 되니까 충분히 이제 안전이 확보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상용 전원과 예비 전원의 공급을 자동 또는 수동으로 전환하는 설비도 필요하고, 당연히 뭐 냉난방, 급기 배기 설비도 있어야 되고, 전력 공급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도 있어야 되고, 당연히 자료 저장하는 시스템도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지진계, 풍향, 풍속계도 있어야 됩니다. 당연히 CCTV도 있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 9번 초고층 건축물의 관리 주체는, 자, 단골이죠. 상주 인력 항상 3명 이상입니다. 3명 이상. 그 다음에 시스템의 매뉴얼을 근거로 월 1회, 자, 이것도 기억합니다. 월 1회 정기적으로 유지보수를 실시한다. 그렇습니다. 자, 종합방재실 운영자 이 정도 충분해요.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응급처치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시험에 꽤나 좀 나오는 부분입니다. 자, 응급처치. 자, 목적. 환자의 생명을 유지, 당연하죠. 자, 2차적으로는 합병증을 예방하고요. 환자의 고통과 불안도 경감합니다. 그 다음에 부상부위 응급처치로, 자, 치료기간 단축도 되고, 자, 의료비 절감까지, 자, 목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자, 출혈 증상 볼게요. 자, 출혈. 자, 피가 나오면은 호흡과 맥박이 빨라집니다. 그 다음에 약하고 불규칙적이지죠. 당연히 호흡이 곤란해집니다. 체온이 떨어지고요. 혈압이 저하가 되고, 당연히 피부는 이제 창백해지고 축축해집니다. 반사작용이 둔해지고, 그 다음에 탈수 현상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동공이 확대되고, 이제 불안을 호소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혈대 사용 부분이죠. 자, 순서 부분인데, 자, 이 부분은 크게 제가 뭐 설명드릴 부분은 없어요. 자, 보시면 충분히 이해합니다. 출혈 부위 상단에 이제 묶게 되고요. 1번. 그 다음에 출혈 멈추는 지점에서 이제 계속 조이다가 멈추게 되고, 그 다음에 지혈대 자체가 풀리지 않도록 자, 고정, 정리를 하고, 사용했던 시간도 이제 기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화상입니다. 자, 화상은 뭐 반드시 나온다고 봐야 됩니다. 자, 제일 잘 나오는 부분은, 자, 2도랑 이제 3도가 제일 잘 나오죠. 자, 1도 화상입니다. 자, 표피 화상입니다. 피부 바깥층의 화상이고요. <clears throat> 약간의 부종과 홍반이 일어납니다. 통증은 좀 느끼지만 치료 시 흉터 없이 치료가 가능합니다. 자, 2도입니다. 자, 표피 전층과 진피의 상당 부분이 이제 손상이 되는 부분이죠. 자, 통증도 일어나고 수포가 발생하게 됩니다. 물집이 터져서 진물이 나고 감염의 위험이 있죠. 자, 3도입니다. 진피 전층하고 피하 조직까지 손상이 되는 부분이고요. 피하 지방과 근육층까지 손상이 되고, 화상 부위는 이제 건조해지고 통증이 느낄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화상 환자의 이동 전 조치입니다. 자, 이동하기 전에는요. 화상 환자가 착용한 옷이 피부 조직에 붙어 있을 때는 옷을 잘라야 되는지 말 것입니다. 자, 이 지문이 단골 지문입니다. 자, 시험에 나오는 단골 지문인 거예요. 자, 1, 2도 화상은 흐르는 물에 식혀주고요. 이제 물의 온도는 실온으로 합니다. 자, 물집이 있으면요, 터트리지는 말아야 됩니다. 자, 심폐소생술 이제 들어갈게요. 자, 이 순서가 중요하죠. 자, 제일 처음 당연히 이제 반응을 확인합니다. 선생님 괜찮으세요? 괜찮으신가요? 하고 반응이 없다면 심정지 일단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119 신고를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본인은 이제 환자를 갖다 돌봐야 되기 때문에요. 이런 사람이 이제 쓰러지면 막 사람들이 이제 막 우르르 몰리죠. 그러면 그냥 이제 뭐 119 신고해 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괜히 또 책임감 뭐 이런 것도 부담감 때문에 또 안 하세요. 그래서 딱 한 사람을 찍어가지고 모르지만 딱 한 사람 찍어가지고 눈을 마주치면서 119 신고해 주세요. 딱 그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 뭐 우리 소방 매뉴얼에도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자, 119 신고를 하고 세 번째 이제 호흡을 확인을 합니다. 자, 정상이면은 이제 우리 이제 구급차를 기다리면 되고요. 자, 그 다음 호흡이 없다면은 가슴 압박을 자 30회, 자 기억을 합니다. 30회 시행을 하는 거예요. 자, 양팔을 쭉 편 상태로 자 팔꿈치를 펼칩니다. 체중을 실어서 분당 100에서 120회 속도로 약 5cm 깊이로 강하고 빠르게 시행을 합니다. 자, 위치를 보십시오. 위치. 자, 그림으로 맞출 수만 있으면 충분한 거예요. 자, 그 다음 기도 개방 후 인공호흡을 2회 실시합니다. 자, 환자 입의 이물질을 제거하고 환자 머리를 젖히고 턱을 들어 올려. 이걸 이제 하악거상법이라고 해요. 자, 지문의 하악거상법이라 그러면은 이제 이걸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마를 갖다가 내리고 턱을 갖다가 올리는 겁니다. 자, 환자의 기동을 개방합니다. 그 다음 코를 잡고 막아서 환자의 입을 완전히 자신의 입으로 막은 후에 가슴을 보고 가슴이 올라올 정도로 1초에 걸쳐 숨을 불어넣습니다. 자, 숨을 불어넣은 후에는 입과 코도 놓아줘서 공기가 배출되도록 합니다. 자, 시험에 뭐가 나오냐 그러면 이제 환자 입에 이물질을 제거하는 요 부분이 보면은, 자, 환자 입에 이물질이 있는 경우에는 기침을 유도한다든가 그렇게 하지, 이때 눈에 보이는 이물질을 해서 손으로 빼내게 하지 않는다. 자, 이게 맞는 지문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을 반복을 하는데, 자, 30대 2. 자, 이거 반드시 기억을 합니다. 30회 가슴 압박과 2회 인공호흡, 그걸 갖다가 구급대원이 현장에 도착할 때까지 반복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동심장 충격기 AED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전원을 켭니다. 자, 이것도 시험에 나와요. 자, 전원을 켜고, 자, AED는 정상적인 호흡이 없는 심정지 환자에게만 사용을 해야 됩니다. 심폐소생술 중에 심장 충격기가 도착하면, 자, 즉시 사용을 하는 거고, 시험에는 자, 이 부분이 굉장히 잘 나오죠. 자, 패드 위치입니다. 위치. 자, 그림을 보고 이제 맞춰야 되는, 쉽게 이제 맞출 수 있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제 글로도 나와요. 이게 글로도 나와서, 자, 패드 1은 오른쪽 빗장뼈 아래, 그 다음에 패드 2는 이제 왼쪽 젖꼭지 아래 중간 겨드랑선. 자, 이 문구도 기억을 합니다. 자, 글로도 시험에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심장 리듬을 분석을 합니다. 자, 분석 중이라는 음성 지시가 나오면 환자에게 손을 떼야 돼요. 심장 충격이 필요한 경우라면 심장 충격이 필요합니다 라는 음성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스스로 이 기계가 에너지 충전을 시작하게 되고요. 심장 충격이 필요가 없으면 환자의 상태를 확인하고 심폐소생술을 계속하십시오 라고 그렇게 음성이 나오죠. 그럼 궤도로 계속 이제 심폐소생술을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자, 충격 시행입니다. 심장 충격이 필요한 경우에만 심장 충격 버튼이 이제 깜빡이고 버튼을 눌려서 심장 충격을 시행을 합니다. 자, 버튼을 누르기 전에는요, 반드시 이제 환자에게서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자, 심장 충격을 실시한 뒤에는요, 다시 <clears throat> 가슴 압박하고 인공호흡, 자, 비율 30대 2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한국소방안전 기준으로 해서 1권은 이 정도로 이제 제가 요약 정리를 해드렸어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 2권 시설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 부분 여러분 좀 많이 어려워하세요. 특히 <clears throat> 그 동력 제어반하고 이제 뭐 감지기하고 좀 어려워하시니까요. 거기 또 방점을 찍어가지고요. 시험에 나오는 부분만 죽여서 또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